아이고, 여기, 여기 상제, 여기, 여기에는 삼재의 설명이 없네. 자, 여기 뭐 수재, 화재, 풍재를 삼재라 하고, 여기 말하는 건 장암경에서 인용했다. 요거는 뭐 각주를 쭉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니까 설명을 안 드릴게요. 그래서 삼재미륜, 세 가지 재난이 이 세상에 가득해도, 여기서 말하는 삼재라는 그런 수재, 풍재, 화재는 불교에서는 이 세상이 뭐라고 합니까? 성주괴공이라 그러죠. 성. 이 보드마카를 예를 들면 이게 만들어졌다가 일정한 정도 유지가 되잖아요, 모양이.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게 깨지죠. 이 깨지는 걸 괴라 그러죠. 깨지고 나서 이게 없어지잖아요. 거기 공이죠. 모든 존재는 이 네 가지 단계를 거치죠. 이걸 사상이라고 해요. 성주괴, 괴급의 시기에 일어나는 세 가지 큰 재난이 삼재입니다. 물이 넘쳐서 세상을 엎고, 불이 타올라서 세상을 태우고, 바람이 불어서 먼지가 된 걸 다 날려서 공으로 만들어버린다 이거예요. 뭐 우리가 말하는 삼재하고 상관없는 삼재입니다, 이게. <laughs> 뭐 요즘 유가 배우면 덜 삼재, 날 삼재 그러는데 <laughs> 그건 사업상 하는 소리고. <laughs> 뭡니까? 법령토, 대계당, 뭐, 원양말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짚으면은 열두 개, 여기 삼, 사십이 돼가지고. 삼재 미륜, 미륜은 가득 차다 이 말이에요. 아까 이 미자도 더욱 더라 이 말이었잖아요. 윤자는 가득 찰 윤자예요. 이 세상에 가득 차도 행업, 어떤 사람이나 부처님이 지은 공덕이나 어떤 사람이 지은 업은 변함없이 단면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업을 잘 지어야 된다. 신기언야, 과연 그 말을 믿을 만하다. 하자. 왜 그런데? 업이 왜 없어지지 않는데를 지금부터 설명합니다. 앞부분은 지금까지 읽은 거는 부처님의 공덕이 사라지지 않는다. 근데 중생이 지은 업도 그러면 부처님의 공덕이 사라지지 않듯이 중생의 업도 사라지지 않으니 업을 잘 지어라가 결론이죠. 다음 볼게요. 과불구인, 결과는 원인을 구비하지 못하고.
보리를 심으면은 보리 씨앗이 썩어야 삭이 나죠. 삭이 나고 보리꽃이 폈, 보리가 이삭이 나왔다가 익으면은 이삭이 다 사라지죠. 그래야 보리가 우리가 먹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뭡니까? 보리 씨앗이 삭, 죽어야 삭이 나고, 삭이 죽어야 우리가 다시 보리 열매를 맺잖아요. 보리 씨앗이 인이 되고, 이걸 통상 유위법의 사상이라고 해요. 유위법 뭡니까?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존재를 유위법이라고 그러죠. 유위법의 사상하면 성주개공 뭐 이렇게. 이 세상도 마찬가지 유위법이니까. 자, 여기 보리 씨앗, 보리 싹, 보리 알. 요걸 A라 하고 요거 B죠. 맞잖아요. 그럼 여기 앞에도 뭐 삭이 있었겠지. 그럼 여기도 뭐 보리 씨앗이 있었겠지. 여기도 뭐가 있었겠지. 짝짝짝짝짝짝짝 이어져가 뭐 이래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여기서 뭡니까? 이게 원인이죠. 여기 단계에서만 보면은 이게 원인이잖아. 이게 과잖아. 그럼 요, 요 다음 밑에 가면 요게 또 과가 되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뭡니까? 원인이 과가 되고 과가 원인이 되는 이 이치하고, 이 인이 과가 되면은 인은 사라지죠. 보리가 썩어야 삭이 나잖아요. 이 삭, 요걸 설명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죽어야 새로운 생명이 태어난다고. 크게 한번 죽어야 사람이 깨달음을 얻는다고 말씀드렸죠. 대사 일 번. 이 번이나 잡이나 같은 횟수 양사잖아. 한 번 어떻게 좀 크게 죽어요. 진짜 우리가 죽는다는 게 아니고 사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으면 뭐 그걸 극복해야 한 단계 올라가죠. 보리 씨앗이 썩어야 삭이 나는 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계란이 깨져야 닭 병아리가 나오잖아요. 깨고 난 닭알은 필요 없잖아요. 거기에 집착할 필요 없잖아요. 그게 뭡니까? 이 언덕에서 저 언덕으로 건너가고 나서는 뗏목을 버려라는 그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등안사불.
웅덩이에 도착했는데 뗏목을 버리래요. 세상에 사실 모든 이치가 이렇잖아요. 우리가 도자기를 만드는 것도 한번 생각해보면 흙으로 만들잖아요. 흙이 도자기로 되려면 불을 한로 한번 구워줘야 되잖아. 구워주는 게 뭐죠? 한번 죽이는 거잖아요. 아, 아닙니까? 그런 이치잖아요. 자, 그래서 그 다음 한번 볼게요. 팔십구 페이지 첫 번째 줄. 과불구인. 결과는 원인을 같이 오지 못하고, 맞는 말이죠. 인, 인, 이과. 이 앞에 인은 뭐뭐 때문에 뜻이고 두 번째 인은 명사 인이란 뜻입니다. 인으로 인해 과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이 과에 올 수가 없다 이 말이죠. 두 번째 구절도 볼게요. 인인 이과. 인으로 말미암아 과가 있기 때문에 인, 부, 성멸. 이 보리 껍질 A가 사라졌다고 해도 저 A 보리 씨앗에 지은 공덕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라지지 않잖아요. 이해됩니까? 이게 이치를. 사가지지만 사실은 사가지는 것이 아니고, 사가지는 것은 물질적인 형태고 보리씨앗 A가 남긴 그 공덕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그게 뭡니까? 업이라는 거죠. 업이라는 건 뭡니까? 방향제를 방 안에 넣으면 우리 몸에 방향제가 향기롭게 배기듯이 그 훈습된 거잖아요. 그 훈습된 건 없어지지 않는다고. 방향제가 없어져도. 그 이치를 잘 생각하라고. 아, 이거. 그래서 그 다음 과불구인. 결과의 원인이 구비되지 않는 것은 않잖아요. 그래서 인불리금. 인은 지금에 올 수 없다. A, 여기 A 보리씨앗이 B에 올 수가 없잖아요. A의 보리씨앗과 B의 보리씨앗은 같은 것도 아니지만 다른 것도 아니죠. 이런 것을 불교에서는 덕유과라 그래요. 사람 몸에서 사람이 나지 사람 몸에서 소가 날 수 없잖아요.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파시파의 왕비라고 있습니다. 소하고 소로 변한 파스파, 포세이돈이 소를 보내가지고 그 왕비를 유혹해서 관계를 맺어서 태어나는 게 미노타우루스죠. 소머리에 사람 몸. 뭐 그런 건 있습니다만 그건 신화고. <laughs> 그 미노타우루스를 죽이는, 괴물을 죽이는 사람이 누구예요? 테세우스잖아요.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는 두 가지, 뭐 여러 가지 인간이 나오지, 인간형의 캐릭터가 나오지만 대표적인 게 오이디푸스형하고 하나는 테세우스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테세우스형은 상대방을 깊이 관찰 안 해. 죽여. 오이디푸스 형은 진짜 깊이 관찰해. 왜? 오이디푸스가 자기 어머니하고 관계를 하고 딸을 낳잖아요. 안티고네. 근데 오이디푸스를 낳은 아버지를 죽인 사람도 오이디푸스죠. 그래서 그 당시 오이디푸스가 왕이 돼가지고 자기 아버지를 죽인 범인이 누구냐를 추적해 들어가면은 자기는 알잖아요. 자기라는 거. 그런데도 그거 피하지 않고 끝까지 추적해 들어가서, 아, 내가 아버지를 죽인 원수고 내가 어머니하고 결혼해서 안티고네를 낳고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혜나 사물의 근원을 추적해 들어간 형이라고. 지가 죽을 줄 알아도. 근데 테세우스는 미노타우로스 같으면 이거 좀 관찰을 해가지고 이런 사람, 이런 동물이 이런 게 어떻게 나왔냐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냥 죽여버리잖아요. 그 어떤 형을 택할지는 뭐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로마 신화에 보면 이런 캐릭터가 많이 나, 헤라클레스 형은 쫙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테세우스 형하고 오이디푸스 형이 좀 이렇게 고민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도 있고 안티고네 컴플렉스도 있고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뭐 그건 이와 상관없습니다만, 과불구인, 인불내금. 이는 현 과거의 인이기 때문에 오지 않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는 과거에 보리 씨앗 A는 섞기는 섞지만 그가 남긴 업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뭐죠? 불멸이잖아. 그리고 오지 않기 때문에 불례잖아요. 불천지, 불천의 이치가 명이 분명하다. 드러났죠. 복, 하, 호거, 거류. 거는 동, 류는 정이잖아요. 어찌 다시 움직임과 움직이지 않음에 미혹되겠는가, 이 말이죠. 지주는 머뭇거리잖아요. 주저하다 뜻입니다. 이게 지주어 동정지간, 움직임과 움직임지 않음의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아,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고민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면은 동정지간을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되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삼 번 들어갑니다. 연적 따라서 이런 이치를 이미 알았기 때문에 연적은 결론, 앞에도 이 연적이란 말 여러 번 나왔죠. 건곤도복, 하늘과 땅이 뒤집어지고, 뒤집어질 도자잖아.
무위부정. 하늘과 땅이 뒤집어지는 큰 변동이 일어나도 고요할 정자잖아요. 고요하지 않는 것이 없고. 왜? 불천의 이치 때문에. 홍유도천, 홍수가 물이 넘쳐서 하늘에 닿아도 무위기동, 움직인다고 말할 수가 무없다. 왜? 불천의 이치 때문에. 그러면 홍수가 하늘에 닿는 거는 우리 눈으로 보는 건데 어떻게 움직이지 않는다고 이야기해? 성공불천의 이치 때문에. 이해되시죠? 뭐 이해 안 돼도 저는 책임 안 집니다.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구, 이때도 나오네요. 만약 뭐뭐함이 뜻이죠. 능, 능이, 개, 신어, 정물. 이때 신은 정신이고 마음이란 뜻입니다. 개는 개합하다. 딱 맞아떨어지고 어떤 이치를 딱 깨닫는 걸 개합이라 그러죠. 어떤 이치? 정물의 이치가 뭐죠? 이때 저거 뭐겠습니까? 제가 적자를 설명을 드렸는데 이때는 체득하다 뜻이죠. 동사로. 사물의 본성을 체득하. 사물의 본성이 뭐죠? 성공, 공성. 공성의 이치를 체득하다면은 어떻게 마음으로 능신이잖아요. 그냥 신이 아니고 사물의 이치를 체득한 정신에 개합한다는 말은 깨달았다는 말, 깨달으려면은 사불원이 가지야. 이것은, 이것이 뭐죠? 이사. 성공불천의 이치는 불원, 멀지 않아. 가까이에서 충분히 알 수 있다. 가까이에서 충분히 알 수 있죠. 이 마우스 가지고도 알 수 있잖아요. 성공불천의 이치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이 맨날 마시는 커피 컵을 보고도 알 수 있잖아요. 아니, 우리 몸 보고, 자신의 몸 보고도 알잖아요. 우리는 우리 주변에도 하루에 수십 명이 죽어나가는 우리 보잖아요. 보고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나는 안 죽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착각하잖아요. <laughs> 안 그렇습니까? <laughs> 근데 자기 뭐 아버지, 어머니나 자기하고 진짜 친했던 인연이 깊은 분이 돌아가시면은 그때 진짜 무상을 절감하잖아요. 이웃 사람이 그렇게 많이 죽어도 그냥 남의 일이지만 아버지나 어머니나 혹은 내 형제가 돌아가시면은 절감하잖아요, 그때는. 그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내 가족이 죽는 거나 이웃이 죽는 거나 죽으면 똑같은데. 왜 그렇죠? 그럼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뭡니까? 멀리서 진리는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바로 눈앞에 있다. 이 이치가 여러분 백팔 페이지 한번 열어보세요. 찾았습니까?
백팔 페이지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죠? 촉사이진이라는 말 보입니까? 자, 그걸 한번 설명해보고 이 물불 쳤는 강의를 마칠게요. 이 많은 불교학자들이나 사상가들은 물론 중국 사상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거죠. 이 촉사이진 혹은 적물의 사상이 중국 사상의 큰 밑바탕이 됐고 선의 밑바탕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진리를 멀리 있는 것처럼, 하늘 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게 만들어서 현실 속에서 진리를 깨닫게 했던, 그래서 조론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적은 설명을 드렸지만은 적은 동사로 다가가다 뜻이에요. 우리는 이거 적하면 적 바로 뭐 적 이것밖에 생각을 안 해. 한국 사람들은 한문을 보면은 그게 아니라고. 이 적에는 다가가다, 가까이 가다. 다가가서 가, 가까이 가는 건 뭐죠? 이해하는 거잖아. 내가 이 사물에 가까이 가서 다가가서 보면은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이해하다 뜻도 있고, 이해하는 게 더 깊어지면 뭐죠? 운전을 이해하고 그 다음 단계가 연습하면은 운전의 몸으로 깨닫는 거, 몸으로 깨닫는 걸 뭐라 그러죠? 체득하잖아. 이 체득하다 뜻이 있는 거예요. 체득한 거하고 이해한 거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이 촉자도 마찬가지. 촉은 뭡니까? 접촉하는 거잖아요. 접촉하는 거는 뭐예요? 가까이 다가가는 거. 가장 가까이 다가가는 게 접촉이잖아. 접촉하면 뭐가 되죠? 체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도 나오네. 그 이런 해석을 못하니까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한국식 한문에 익숙해서 그래요. 우리가 영어를 한국식으로 이해하면 콩글리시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외국어잖아요, 한문은. 중국어 문법과 중국의 사고방식과 조론이 기반한 반야 중관사상에 입각해서 이걸 봐야 되는 거라. 그래야 정확하게 이해할 거 아니에요. 철학사는 오해의 역사다. 오해에서 새로운 사상이 생긴다라고 흔히 우스개로 말하죠. 왜? 정확하게 이해 못하고 지 마음대로 이해해서 새로운 하나의 학파를 만들 수 있으니까. <laughs> 그럼 그거는 우스개고, 할 사실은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바탕 위에서 뭔가 독창적이 나오죠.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할 때 모방이 정확하게 모방해야 그게 창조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 적자가 마찬가지로 뭡니까? 사물을 체득하다는 게 뭐죠? 사물의 본성을 깨닫는 거잖아요. 사물의 본성이 뭐죠? 성공 혹은 공성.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거. 인과 결합, 연의 결합으로 나타나는 모든 존재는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이 본성은 철저하게 체득하면은 진리는, 이게 지금 이거 사자죠. 이 사자잖아. 이것이잖아. 이거. 이것은 멀리 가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이것이 뭐죠? 진리. 진리라는 뜻이잖아. 성공불천이 진리. 진리를 말하잖아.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물의 본성을 체득하면은 진리는 멀지 않게 알 수 있다. 바로 가까이서 알 수 있다는 거잖아. 이게 물불천론의 결론이잖아요. 그럼 부진공론의 결론은 뭔데? 연적은 그러므로 therefore 뭐 종합하면 이런 뜻이죠. 도, 진리. 진리 아까 이야기했잖아. 규칙, 진리. 도가에서는 우주 자연계의 눈에 보이지 않는 자연계의 질서나 규칙을 도라고 표현하고, 불교에서는 진리잖아. 불교의 진리. 불교의 진리 뭐? 성공의 진리를 도라고 표현하잖아요. 진리는 원후제, 멀리 있는가? 촉사이진이다. 사물의 본성을 깨닫는 그것이 곧 진리다 이 말이죠. 사물이 멀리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내 몸도 사물이잖아요. 그러면은 진리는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진리를 깨닫고 그걸 실천하는 사람이 우리는 성인이라 그러잖아요. 성스러움은 멀리 있는가? 체지, 뭘 채? 체득, 채자 나오네. 공성을 체득하고 그걸 실천하는 것이 바로 신령스러움이다. 신령스러움이 바로 성스러운 거 아니에요. 그 가까이 있다 이 말이죠. 결론이 이거예요. 결론이. 그래서 이 적물과 촉사이지는 진짜 중요한 말이에요. 이걸 사물에 접촉하면 진리가 된다. 이래 해석을 하면 안 된다고. 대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한국식 한문이라. <laughs> 이건 뭡니까? 이걸 만약에 적자를 체득하다 이런 뜻으로 뭘 뭡니까? 물에 적했어. 이래 해석하잖아. 그 맞는 해석이에요. 이해됩니까? 그게 논리적으로. 사물의 본성을 제대로 깨달으면 사, 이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 논어 같은 데 나오잖아요. 중용에. 중용 한번 보셨나요? 진리는 멀리 있는가? 멀리 있지 않다. 논어에도 그런 말 나오고. 이거예요. 이게 현실 중심의 현재 중심. 과거 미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난번 우리 저 중론 관거래품 할 때 뭘 공부했죠? 이미 간 것에는 감이 없고 아직 가지 않은 것에도 감이 없고 이미 간 것과 가지 않은 것을 떠나서 현재 가고 있는 것에도 감이 없다. 이런 생각나시죠? 이거, 미거, 거시. 이 생각나십니까? 이건 이미 간 거 과거, 미거는 안 갔으니까 미래, 거시는 지금 가고 있는 때 현재잖아. 만약에 이게 없고 이게 없는데 이게 있을 수 있습니까? 과거와 미래가 없는데 현재가 있을 수 있어요? 과거와 미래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현재를 규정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 이게, 이게 없는데 이게 어떻게 없어. 그럼 존재하는 게 없다. 그럼 가는 건 우리가 이 가는 건 뭔데? 이 시간과 이 공간과 나의 행동과 내 발이란 이런 인과 연의 결합으로 가는 현상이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본성적으로는 공하다 이거야. 이 가는 것도 때리는 이것도. <laughs> 그러니까 뭡니까? 이걸 깨달으면은 진리는 멀리 있지 않고, 진리를 깨달아서 행동하는 사람이 성인이잖아. 성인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 정물의 적자를 한국식으로 해석하면 이해를 못해요, 이 문장을. 촉사이진의 촉자나 적자는 같은 말이다. 여기도 채자도 나오네. 이 세 가는, 세 단어는 같은 말이다. 몸으로 깨달아야 돼. 몸으로 깨달으면 수행을 해야 됩니다. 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고를 어떻게 표현하는데, 가까이 다가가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부적 분리 이렇게 표현해요. 이 적이 뭡니까? 다가가다 동사잖아. 동사니까 앞에 불, 부정이 붙을 수 있는 거예요. 양사나 전치사, 접속사에 무슨 부정어가 붙습니까? 영어 공부해봤으면 알 거네요. 동사 앞에 not이 붙지. 그럼 이해됐습니까? 네, 이것으로 물불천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